네, 위세아이텍 주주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불장킬입니다. 네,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조기 대선을 두고 공약들이 지속되면서 AI 산업을 두고 투자 내용들이 현재까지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왼쪽에 메모 박스에 간략히 모멘텀을 적어두기는 했었지만 위세아이텍 같은 경우는 이제 AI 어떤 전문 기업이기도 하고 XR 관련해서 글로벌 기업들과 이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기도 하단 말이죠. 그리고 또 흑전, 어떤 매출 인식이 잡히면서 실적 개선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타점 굉장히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최근 상한가 움직임 연속으로 때려주면서 15,770원을 찍고 조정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지금 구간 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단기 눌림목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다시 반등에 집중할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다들 지금 사시고요. 저랑 같이 매도하시면 돼요. 근데 이 매도 타점을 두고 오늘 차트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봉 차트 움직임 한번 보실게요. 지금 현재 보시는 차트 일봉 차트고요. 자, 아래 지표 움직임도 같이 함께 보시는데요. 자, 이 고점 구간이 가격들이 다 달라요. 그쵸? 다 다른데 저만의 이 세력들 수급 움직임에서는 이 고점을 이루는 이 구간이 비슷하단 말이에요. 자, 세력들이 이 구간 정도까지 올리겠다. 거의 다 올렸다. 뭐 이런 시그널 움직임들을 파악할 수 있는 수급선이다. 어떤 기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자, 산을 만들고 조정이 나타났어요. 이 모습들을 보시면, 자, 일봉 차트에서도 그 흐름을 파악하실 수 있는데 조정이 나타났었죠. 자, 이 구간이고요. 여기에서 9,580원을 찍고 조정이 나타났어요. 지금 아래 보여지는 지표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9,550원을 찍고 조정이 나타났었던 구간에서도 아래 지표를 통해서도 고점 찍고 하락 전환 움직임 보실 수 있죠. 자, 여기에서 강한 수급 움직임이 최근에 나타났었어요. 그리고 나서 연상을 때려주면서 15,770원 찍고 조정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이 구간에서도 정확히 강한 수급 시그널 화살표 빨간색이 신호들이 떠주면서 산을 만들고 다시 하락 전환을 나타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조정 나타냈던 이 저점 구간도 가격 구간이 다 다르지만 이 다시 사들이는 움직임에서는 저만의 어떤 수급적인 세력들의 수급에 집중된 이 지표 안에서는 다시 저점이 나타나요. 그쵸? 근데 이전 이 저점 구간을 다시 지금 이 눌림목 구간에서 나타나고 있단 말이죠. 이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자, 이 구간에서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이 곧 움직여 줄 거다. 미리 말씀드릴게요. 여기에서 아직 세력들의 시그널들이 포착되진 않았지만 곧 나타나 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구간 집중해서 매수하자고요. 네. 이 빨간색 화살표 보시면 이 화살표가 뜨고 주가들이 올라요. 그쵸? 주가들이 오른단 말이에요. 주가들이 올랐어요. 그런데 이 화살표, 파란색의 화살표가 나타나면 하락전환, 조정이 나타나요. 세력들이 먹고 빠지는 움직임을 우리는 포착할 수 있다. 네, 저만의 신호와 지표와 수식들을 모두 세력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수급 움직임을 정확하게 남들보다 더 높은 적중률로 타점을 완성시킬 수 있다라고 설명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이전 영상을 통해서도. 자, 이 빨간 선 기준으로 보시면은 이 빨간 선을 닫고 조정이 나타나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빨간 선 기준 같은 경우는 고점 구간에서 바닥을 통과하면서 어떤 매물대 형성을 두고도 수식이 설정되어 있지만 세력들이 이렇게 먹고 빠지는 움직임을 두고도 단기 상승폭을 예상할 수 있는 어떤 기준선이 되기도 해요. 그쵸? 그래서 이 기준선을 닿았을 때는 조정하는 움직임들 나타나면서 아래 저만의 수급선 움직임에서도 산을 이루고 이 검정색 실선이 하락 전환을 한단 말이에요. 여기 구간에서 저희가 매수할 타점은 이 검정색 선이 저점을 다지고 딱 상승 전환으로 꺾이기 전 이 눌러주는 이 구간에서 저희는 늘 매수를 진행하려고 해요. 모든 매수 타점이 동일하진 않죠. 실시간 수급 움직임과 세력 시그널들을 체크하면서 저만의 또 추가적인 수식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신호들과 같이 차트를 분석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구간에서 강한 수급 움직임이 나타났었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여기에서도 빨간색이 계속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살아는 어떤 매수 시그널을 저한테 보냈거든요. 그런 실시간으로 빨간색 화살표가 여기 일봉에서는 깜빡거리고 여기에서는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계속 살아는 어떤 시그널이 강력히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주면은 우리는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어요. 이거는 세력들이 움직이려는 시그널을 여러 각도에서 지금 나타내고 잡아주었으니 우리 타점적으로 지금 차트적으로도 더 이상 추세 이탈이 나타나지 않고 강한 지지력을 나타내고 있으면 우리는 매수한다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를 두고 주가적인 단기 상승폭, 단기 트레이딩 또는 스윙 움직임에서 또 이제 반복 매매를 하기도 했었는데요. 강한 수급이 나타났었던 이 구간에서 이 고점을 이루기까지 거의 100% 가까이의 어떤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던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자, 8,000원 구간만 샀었어도 이 16,000원 구간까지 가까이 어떤 목표 타점을 닿았을 때 거의 2배 가까이 이루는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던 단기적인 어떤 상승폭 구간이었는데 15,770원을 찍고 다시 조정이 나타나면서 눌림목을 지켜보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다시 저점을 나타내고 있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다시 주가를 올리려고 신호들이 잡혀줄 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9,580원, 9,550원 여기에서 계속해서 윗꼬리를 나타내면서 조정을 나타냈지만 여기에서는 변화된 움직임 우리 눈으로도 보실 수 있어요. 그쵸? 여기에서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된 거죠. 이전에 강하게 지지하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나타냈었는데 자, 지금 구간에서는 강한 지지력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다시 15,000원 돌파를 두고 집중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자, 주봉 움직임에서도 여러분, 자, 주봉이에요. 여기 구간에서 어떤 기술적 반등 움직임이 나타났었던 윗꼬리, 이 매물출에 파란색 화살표가 두 개나 떠줬어요. 강한 매도 시그널, 움직임이 잡혀주었던 구간에서 자, 여기에서 지금 현 구간 지지하고 있어요. 주봉에서도 강한 움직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전에 윗꼬리 나타났었던 구간 지지하는 모습 확연히 보실 수 있으시죠? 추세적인 움직임이 달라졌다. 이런 시그널 정도는 차트적으로 보고 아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지금 구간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저희는 15,000원 돌파를 지켜본다. 자, 여기 구간에서 강한 세력의 수급 시그널까지 나타내주면 이 15,000원 돌파하면서 15,000원 구간에서 강한 지지력을 행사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 18,000원과 20,000원 이 구간을 다시 강력하게 돌파하려는 시세 분출 움직임을 두고 우리는 집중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구간에서 15,000원 구간까지만 해도 50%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놓칠 수 없는 타점이 되겠고 시드가 크면 그 수익률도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와 같이 지금 매수를 진행하시는데 매도 신호 드릴 거예요. 누구한테 드리냐? 제가 이거 제 번호예요, 여러분. 010-7708-8354 이 번호 제 번호인데요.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종목에 대한 분석 영상과 추가적인 세력 시그널 실시간으로 다 잡아드려요. 저와 같이 매매하신다고 보면 돼요. 제가 살 때, 제가 팔 때 신호를 무조건 드릴 거고요. 추가적인 세력 신호, 시그널들이 잡히는 종목들도 텔레그램과 문자를 통해서도 실시간 체크해 드릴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채널은 저와 매매하면서 같이 키워가자, 같이 공부하자 라고 말씀드렸었고, 제 매매 기법을 통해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위세아이텍을 두고 우리는 다시 매매에 집중할 건데요. 자, 여러분, 제 매매 기법과 스타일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위세아이텍 영상 보시고 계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어떻게 매매를 진행했는지, 네, 그런 다른 종목에서 이런 지표와 수식들, 신호들이 어떻게 나타났는지도 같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트룩스는 반복된 패턴을 고수하고 있다. 이 차트 움직임을 두고 이전에도 이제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죠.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4월 초에 저점 매수하고 4만 원 구간에서 매도했어요. 이 단기 상승폭 제대로 확보를 했었거든요. 75% 빠르게 확보를 진행했었고요. 자, 여기 구간에서 한 차례 지지력 나타냈을 때도 결국에 목표가 무조건 도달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 기억에 아직 선명하거든요. 자, 텔레그램 통해서도 시초가, 문자 내역 움직임들 말씀드리면서 기록들 남겨두었는데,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2만 원 중심으로 무조건 저점이 완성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2만 원으로 말씀드렸어요. 여기 문자 내역 얘도 남아있는데, 자, 차트 움직임 다시 한번 보실게요. 이전에 이 바닥을 저점 테스트하면서 올라오는 이 구간에서는 이 파란색 선, 이 기준으로 보시면 파란색 화살표, 매물을 뱉어내는 움직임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바닥에서 상승하는 움직임을 통해서 다시 올라오면서 매물 소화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결국 이제 저항을 받는 얘기인 거죠. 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엔 이게 지지로 바뀔 텐데, 전환이 될 텐데, 지지로 전환됐을 때는 이 2만 원 중심으로 계속해서 사들이는 시그널들, 움직임들을 우리는 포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화살표, 빨간색의 화살표 계속해서 수급적인 움직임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구간 다 저점 구간에서 계속해서 사들이죠. 이 구간을 통해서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자, 아래 지표는 저만의 수급선 움직임이라고 했어요. 제 지표와 수식들은 모두 세력 중심으로 수급 움직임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물량을 뱉어낼 수 있는 이런 단기 상승폭을 두고도 이제 빨간 선, 기준선을 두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 빨간 선은 편차 움직임을 두고 지지할 수도 있고 저항을 나타낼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빨간 선을 지지했을 때는 강력한 시세 분출 움직임이 한 차례 더 터져줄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구간을 소화하지 못했고 다시 상승분을 다 반납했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매물 소화 움직임을 두고 저는 목표가를 4만 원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시초가 신호를 드렸을 때 1차적인 단기 목표가 4만 원 말씀드렸고 4만 750원을 찍고 조정을 보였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조정 구간에서도 제가 이 구간 지지해 줄 거다. 단기적인 눌림목 완성을 두고 재차 재공략 타점 체크해 드렸었습니다. 저희는 이 구간만 일단 1차적으로 수익을 확보한 구간에서 자, 보시면 4만 원 결국에 매물 소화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제 말씀대로 조정을 나타내고 눌림목 완성을 지금 지켜보는 움직임이에요. 그쵸? 자, 여기 구간에서도 다시 돌파 움직임 나와주는 대로 다시 문자 신호 드리겠다 라고 이제 텔레그램 통해서도 기록을 남겨드렸었는데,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세력의 수급 시그널 주시하고 있고요. 아직 저만의 수급선에서는 타점이 완성되지는 않았지만 결국에 강력한 수급 시그널과 돌파 움직임이 나타낼 거다. 결국 이 4만원 재돌파를 두고 우리는 52주 신고가 움직임 주시하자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솔트룩스 재공략 타점도 재공략 타점이지만 이 매수와 매도 움직임 정확하게 맞아떨어진 부분이었고요. 이런 패턴 움직임을 두고 과거 움직임을 한번 설명드리기도 했었어요. 자, 과거 움직임을 보시면 제가 이 형광색 이 산 같은 이 지표를 지지할 땐 아직 주가가 탄력적으로 살아있다, 주가 탄력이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빨간색 세력 신호, 시그널들 나타나주면서 반등폭이 나와주는 모습 보이시죠? 근데 여기 구간을 소화하지 못해요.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타나고 단기 눌림목, 결국 다시 여기를 지지하고요. 돌파하려는, 전고점 돌파 구간까지 나타났는데 결국에 돌파하지 못하고 이내 조정을 맞이해요. 쌍봉을 나타내면서 조정을 나타낸 모습인데, 자, 이 시그널 움직임은 정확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세력 시그널은 먹고 빠지고, 여기에서 더 사들이죠. 그리고 나서 윗골이 나타났어요. 그리고 나서 뱉어내요. 여기에서도 바로 산봉우리 만들고 뱉어내는 움직임. 여기에서도 봉우리 움직임 만들고 뱉어내죠. 그리고 나서 여기 구간에서 다시 산봉우리 만들고 뱉어내요. 네. 이렇게 산봉우리를 만들어 버리면은 세력들이 어느 정도 먹었다는 신호 안에서 이런 매도, 물량을 뱉어내는 세력 시그널, 화살표에 굉장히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신호를 두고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네, 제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010-7708-8354번이 제 번호인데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만의 세력 시그널, 신호들을 알려드리고요. 저의 차트, 기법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같이 공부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저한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을 제가 구독자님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저와 같이 공부하면서 계좌 불려나가면서 채널을 저 혼자가 아니라 같이 키워가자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네. 그래서 이런 솔트룩스 과거 움직임을 통해서도 체크해 드리면서 이 저점 구간, 이 저점 구간, 이번에도 다시 한번 체크해 드렸었던 부분인 거거든요. 저점 체크해 드릴 때 솔트룩스는 23,000원 이하로 무조건 사시고 24,500원 이하로 더 사셔도 됩니다. 비중 확대까지 이제 제시해 드렸었던 부분이에요. 그만큼 이 저점 구간 강력한 신호 시그널들을 파악했고 저의 수급선이 이제 저점 구간 다시 돌파를 준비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리스크적으로 굉장히 손실 볼 확률이 낮았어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다시 반등과 이 4만원 구간, 매물 소화 움직임, 이 단기 상승폭만 75%였기 때문에 집중해야 되는 구간이었거든요. 시드가 크신 분들 큰 수익 얻어 가셨죠. 네. 그래서 다시 재공략 타점을 두고 이 구간 지지력 체크하자고. 자, 이전에서도 여기에서 지지 체크하면서 이 검정색 점선을 지지하는 밑꼬리 작업들이 나타났었는데 이번에도 다시 한번 나타나고 있어요. 이 검정색 점선은 이 고점과 지금 현재 주가 움직임, 이 편차 움직임을 두고 주가 변동성을 두고 다시 탄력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기준선, 수식들이 담겨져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만 공유해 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차트 기법과 움직임을 통해서 또 이 세력들이 사들이고 매도하는 이런 시그널들, 움직임을 통해서 저희는 신호를 같이 공유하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지금 사시고 구독이라고 넣어주시면 제가 매도 구간에서 신호 드립니다. 신호 궁금하신 분들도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여러분들. 편하게 제 번호니까 그 대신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야 아, 우리 구독자님이시구나 제가 알 수 있어요. 개인 번호기 때문에. 네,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솔트룩스 말고도 아스테라시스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 구간에서 저점을 매수했었단 말이에요.
자, 7,200원을 찍고 단기적으로 상승폭, 시세 분출 움직임이 나와줬어요. 자, 이 구간의 중심으로 자, 여기에서 어느 정도 저점이 맞을 거고 여기에서 다시 강한 시그널 움직임이 나타내 줄 것이다. 자, 고점 대비 어느 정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세적으로 더 이탈하진 않을 거다. 여기에서 저점 완성 무조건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에서 사라고 신호 드렸죠. 그리고 나서 단기적 목표가 10,000원에서 9,500원 말씀드렸었어요. 텔레그램 내용들, 기록들 남아 있습니다. 네. 텔레그램 통해서도, 그쵸? 네. 문자 신호 드렸던 내용들 올려드리면서, 네, 눌림목 구간 미리 예상시켜 드렸었잖아요. 자, 아스테라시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텔레그램 통해서도 기록들이 남겨져 있었고 저희가 이 구간만 28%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네. 저점에서 매수해서 단기적으로 제일 고점에서 팔았거든요. 왜냐? 미리 목표가 말씀드렸었고. 자, 전고점 매물들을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이 구간 한 차례 눌릴 거다. 미리 흐름들 예상시켜 드렸습니다. 자, 단기적으로 눌림목 움직임을 두고 다시 신고가 추세. 최근에 문자 드렸죠. 5월 2일 시초가 문자 드립니다. 아스테라시스. 자, 9,100원 이하로 모두 매수하시고요. 10,000원 돌파 움직임 재차 볼게요. 다 신고가 추세 움직임을 집중하면서 자, 전고점 돌파 움직임들, 신호들 다시 한번 공유해 드릴 건데요. 아직 저의 수급선이 꺾이지 않았고 추세적으로 꺾이지 않았고 자, 저점 매수하고 단기적인 고점 완성되면서 지금 눌림목, 자, 여기에서 계속해서 수급 움직임들이 나타났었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단기 저점을 완성시키면서 다시 반등에 집중하자라고 말씀드렸었거든요. 5월 2일이 지난주 금요일이에요. 근데 오늘 6% 바로 상승하면서 수익 전환 됐습니다. 이런 신호들을 알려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스테라시스 같은 경우도 아직 모멘텀적으로 흐름들이 유효하기 때문에 신고가 추세와 매도 신호 드릴 거예요. 아스테라시스 신호 받고 싶으신 분들 제 번호로 구독 남겨주시고요. 네, 저희 같이 공부하고 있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지금 눌림목 완성을 통해서 다시 이 10,000원 구간 돌파 움직임과 전고점 돌파 움직임 집중할 건데요. 다시 돌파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고 10,000원 구간을 강력하게 지지하면서 돌파 움직임이 나타나줬을 때는 전고점 돌파 움직임을 두고 플러스 알파 어떤 신고가 움직임, 추세적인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자, 아스테라시스도 이 구간만 28% 정확하게 저점에서 사서 단기적인 고점에서 팔았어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단기적인 움직임에 우리는 집중할 텐데, 블루엠텍도 정확하게 저점을 공략을 했었습니다. 자, 이전 이 구간에서 저점 체크하면서 강력한 시세 분출 움직임이 나와줬었던 이 구간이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이 구간에서 상한가 나와줘도 전혀 이상하지 않는다. 시세 분출이 다시 한번 터져줄 거고 결국에 이 형광색을 지지하고 다시 돌파 움직임 우리 집중할 수 있을 거다 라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 단기적으로 먹고 빠졌죠, 저희. 블루엠텍 4월 14일 날 이 구간에서 매수 진행했었고요. 이후에 이 16,860원 상한가 구간에서 전량 매도 때리면서 이 구간만 49%의 수익을 확보했었어요. 자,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블루엠텍 낙폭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저점 체크해드렸었죠. 저점 체크해드리면서 텔레그램 통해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저점 구간에서 어떤 시세 분출 미리 예상시켜 드렸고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다져줄 거다. 네, 16,500원에서 이 15,000원 중심의 지지 체크하면서 다시 한번 돌파 움직임, 20,000원을 돌파하러 가는 움직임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 미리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차트적으로 설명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제가 진짜 차트 기법들 분석해드린 영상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법이 궁금하시다. 네, 이런 돌파 신호를 같이 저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세력들 시그널, 지금 여기 제 지표에서도 자, 수급적인 강한 시그널 움직임 제대로 저점 구간 체크가 됐었어요. 그러고 나서 상향 돌파 움직임 나타났었죠. 자, 여기 구간에서 추세를 잃지 않고 지지하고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신호가 되고 있네요. 네. 다시 2만원 돌파를 지켜보는데 이 빨간 선을 지지했을 때는 추가적인 강력한 수급 시그널과 시세 돌파 움직임이 한 차례 더 나타날 수 있다. 그래서 2만원 돌파와 지지, 결국에 2만 원을 가격을 확보하겠다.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중요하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죠. 또 이 구간만 49% 수익을 확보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고 매도하는 이 움직임 시그널들을 파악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매도 시그널 나오면서 산봉우리 만들 때 저희도 어느 정도 시그널 파악하면서 매도 때렸던 거거든요.
왜냐면 일단 수익이 크니까 49%도 크잖아요. 네. 수익 확보하고 다시 재진입하는 게, 반복 매매하는 게 누적 수익률이 더 클 수 있고 리스크가 덜하다. 그래서 이런 타점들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종목 외에도 저의 지표와 수식들, 타점들, 이런 세력들의 시그널 움직임들은 매우 정확하다, 적중률이 높다. 그리고 오래 연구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 지표들은. 네. 그렇기 때문에 믿어보셔도 되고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차트를 어떻게 분석하는지 그 기법을 두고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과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위세아이텍 다시 과거 움직임으로 돌아와서 한번 살펴보면은, 자, 18,750원을 찍고 조정을 나타냈었어요. 근데 조정 나타내고 이 눌림목 구간에서 강력한 어떤 매수 시그널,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려는 움직임들이 포착이 되었었단 말이에요. 자, 여기 구간에서도 이렇게 꺾이면서 수급선이 바로 상승전환 움직임을 나타내면서 어떤 돌파 시그널을 저에게 보내주는 모습들 볼 수 있을 거예요. 거기에서 강력한 사들이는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죠. 네, 연속적으로. 그렇게 포착이 되면서 25,950원을 찍고 조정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눌림목, 이전에 윗꼬리를 나타냈었던, 조정을 나타냈었던 구간을 정확히 지지하고 다시 반등 25,900원 전고점 위치까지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줘요. 결국에 쌍봉을 만들고 조정을 나타냈었는데 저희는 이 구간을 먹고 빠지는 그런 매매를 굉장히 지향하고 있고, 그쵸? 그런 단타성, 단기성 움직임들도 포착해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강력한 매수 시그널, 움직임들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집중해야 되고요. 이런 차트적인 눌림목 움직임, 어떤 차트 분석 움직임을 통해서도 지금 신호를 제외하고도 이 구간에서 지지를 보이고 있고, 이 구간에서 지지를 보였을 때 어느 구간까지 튀어줄 수 있고 어느 구간 돌파에 집중하면서 눌리고 반등하는 움직임까지 예상할 수 있는 흐름을 두고 실시간으로 체크해 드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신호들, 차트적인 움직임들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7708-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같이 매매해보자고요, 여러분. 네, 손실이나 피해가는 일은 전혀 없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번호를 묻기 전에 제 번호를 올려드린 부분은 그냥 저를 편하게 생각하시고, 같은 투자자로서 같이 공부하자, 같이 좋은 내용들 공유하자. 제가 알고 있는 지표와 이런 수식들 어떤 의미를 나타내고 어떤 기준점이 되는지 설명드리면서 궁금하신 분들, 차트를 아직 설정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소통하자는 의미로 제 번호를 올려드린 부분이겠고요. 우리 여러분도 저와 같이 으쌰으쌰 해서 계좌 불려나가고 채널도 키워나가면 좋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문자 한 통 구독 보내주시면 같이 매매하자는 의미로 저는 알아듣고 있겠습니다. 바로 구독자가 되시면서 신호 보내드릴 거예요. 누구보다 빠른 신호와 누구보다 빠른 매도 타점들 말씀드리면서 치고 빠지고 계속 반복적으로 체크해 드릴 거니까 너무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모두 성공 투자 해보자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고요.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